3회 초 이수의 공격입니다. 쳤습니다.
야.
왼쪽으로 떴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입니다. 점수는 4대 1입니다. 4번 타자인가요? 우익수의 수비가 중요한 타자, 왼손 타자입니다.
공은 계속 바깥쪽으로 가는데.
오른손 타자로 설정하고 던지고 있나 보죠. <laughs>
수비가 이쪽이 다 중요하겠어. 다 바깥쪽에.
이제 인코스 하나 들어가면 이제 그걸 칠 거고, 윤성이가 잡아서 아웃시킬 거고.
바짝 붙어있으니까 못 붙이네.
아.
이건 2루수 잡아.
많이 살렸다.
그러니까. 저 스카이넷이야? 그러면?
<laughs> 스카이넷, 백넷 말고 스카이넷.
위면?
이렇게 잘라주면 안 되나?
구멍을 좀 낼까요?
예. <laughs> 중대도 연습하기 좀 곤란할 것 같아요.
또 걸렸어.
저건 뭐
일단 내야 플라이는 없는 걸로.
똑같은 입장인 거니까. 이수나 고명이나 나중에 중대랑 또 연습한 겠지 뭐. 중대도 그렇고. 거봐.
아.
1타.
아. 페어네.
투베이스입니다. 엔타이틀 투베이스.
저거 아니에요.
우익수 라인선상 바로 옆에 떨어졌고요. 원바운드로 펜스를 넘어갔습니다. 원아웃에 주자는 2루 됐습니다.
그러라 그래요. 방금 봤죠.
세 번째 타자 나와 있습니다.
경기
공 높습니다. 3루 주루 코치는 포스, 감독님 포스 나는데요. <laughs> 이제는 그물 잡고 이렇게 좀 여유를 약간 정자세로 서 계시더니 이제는 좀 여유를 부리는 것 같습니다. 2루 견제 걸렸습니다.
걸렸다.
던져야지.
공 3루에 다시 2루
그래서 3루 백업하고.
바로 태그.
태그에서 아웃됐습니다. 투아웃입니다.
저거 보다가 못 찍었네.
견제 <laughs> 말로만 다 중계된 거예요?
장면으로 녹화는 안 되고 텅 비어있는 투수 포수만 본 거예요?
뭐 이렇게 찍어야 될 것 같아. 소니에서 나온 거 있잖아. 망원경 캠코더.
구글 그거 뭐 글래스?
뭐야?
아이고, 아이고.
공을 서로 양보하다 놓쳤습니다. 아, 그래도 1루에서 아웃됐습니다.
아,
공수교대 됩니다.